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40일 동안 그린 그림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10년 만에 그림을 복귀했는데 취미삼아 다양한 종이에 다양한 재료들로 그림을 그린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캘리그라피 전용, 이게 뗄 수 있는데 약간 떡메모지 비슷하게, 근데 종이 두께가 두껍고 이게 종이 재질이 오돌토돌한 부분이 있어서 붓글씨 하시는 분들 연습하라고 나온 제품인데 이렇게 먹칠하기가 괜찮아서 제가 연습용으로 먹칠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산지 얼마 안 돼서 두 칸 정도밖에 안 그렸지만 이게 종이 장수가 40 몇 장인가 그래요. 그래서 생각날 때 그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것도 작은 스케치북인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이것도 다이소에서 파는 거, 이것도 다이소에서 파는 거구나. 이거는 첫 장을 이제 유튜브 영상 그때 화방넷 제품 리뷰할 때 그림 그렸었던 그림이고, 이거는 연필 그림. 이거는 핀터레스트에 크로키 자료라고 하면은 이렇게 손 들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사인펜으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또 파란색 스케치를 하고 붓칠을 하고, 이거는 와이프가 가지고 있는 색연필로 색칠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와이프하고 키우고 있는 반려견 연습이고, 이것도 쓴 지는 얼마 안 됐고요. 다음은 이게 무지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격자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살까 말까 했는데 그냥 크로키용으로 샀었습니다. 보면은 처음에는 그 크로키 사이트에서 이런 컷들을 2분 단위로 동세 정도 체크하고 넘어가는 걸로 그런 용도로 샀었고, 이거는 이렇게 양면으로 해서 정말 막 프리하게 했어요. 이제 손을 좀 풀고 싶어서 이런 동물들 크로키 같은 경우도 그 사이트에서 지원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크로키 위주로 하다가 굳이 이걸 안 보여줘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크로키 하다가 이런 식으로 그냥 스케치에다가 볼펜으로 펜터치해서 한 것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연필로만 스케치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동세 잡는 위주로 진짜 편안하게 이런 것들은 이제 펜텔 포켓 브러쉬 그걸로 이제 붓칠을 하면서 그린 그림이고, 그냥 정말 좀 러프하게 그린다고 좀 그림의 퀄리티가 낮죠. 동세 위주로 그렸습니다. 이렇게 시구하는 사람은 그림이 있던데 발도 돌아가 있고, 이거 진짜 체조 선수가 던진 시구라고 있는데 일반 사람은 하기 힘듭니다. 그래도 이제 업무 중에 커피 마시는 시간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회사에서 그린 거기 때문에 들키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핀터레스트에 크로키 자료로 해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런 식으로 개당 개당 시간을 정해서 2분이면 2분, 5분이면 5분 그렇게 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보면은 좀 너무 과하게 그렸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그 태국에 관광객들이 줄면서 먹을 것이 없는 태국 원숭이들이 뭐 집단 패싸움을 하면서 이걸 먹이라고 그렸는데 뭐 여기 원래 얻어맞는 원숭이들도 있었어요. 이거는 보면 피겨 선수들이 그렇게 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동세들이 역동적이고 이런 거 보면 후비적 후비적. 이거는 한 요 정도 남았어요. 전체 스케치북에서 이만큼 남았습니다. 이것도 새로운 필기구들로 재밌게 그려볼 거고요. 이거는 크로키북입니다. 이것도 크로키북인데 이게 2020년 2월 5일 날 한번 그때는 그림을 다시 할까 말까 그릴까 고민하다가 그려보다가 이거는 저희 집 강아지입니다. 시추고 11살입니다. 산책 갈 때는 좀 의기양양해요. 이런 낙서들 이런 것들도 그 크로키 자료들 동생들 보고 그린 거고, 제가 <clears throat> 야구 팬인데 여기 짬이 날 때 여짬TV. 근데 <laughs> 여짬TV가 좀 그래서 그냥 제 본명으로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김정기 선생님 그 스케치북 그런 팬사인회 그런 데서 그리신 것들 모작한 거고요. 야구를 좋아합니다. 축구도 좋아하고요. 보면 이거 말도 안 되죠. 이거 근데 손을 푼 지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이게. <laughs> 그림 소개하는 게 뭐 순서대로 나열된 게 아니니까. 어이씨, 뭐 저런 걸 소개해? 이러면서. 이게 중앙사고수습본부인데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심각해질 줄 몰랐습니다. 특히 대구는. 이건 앉아있는 여성이고, 이게 화방레 리뷰 썸네일로 썼는데 뭐 잠깐 프로필 사진이기도 했고, 이걸 유튜브 프로필 아이콘으로 쓰려고 하다가 이 반틈 만들어서 하려고 만들긴 만들었는데 조금 느낌이 제가 생각한 거랑은 달라서, 이거는 전체 중에 한 절반 정도 썼네요. 이거는 크기가 커서, 그리고 이걸 좀 많이 그렸는데 한 이 정도 그렸거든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스케치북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낱장으로 찢을 수 있어서 이렇게 찢어서 쓰고 있고, 가장 편안하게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연습장이기도 해요. 이게 저번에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들 때 대구 의료원, 이거는 여자 배구 선수, 이것도 아마 앞에 그림하고 같은 사람일 거예요. 근데 제가 앞에 거는 노스케치에 펜으로만 그렸고, 이거는 연필로 좀 세세하게 그렸죠. 조금 다른 느낌으로 그리려고.
요새 절대상도 재밌게 보고 있어요. 강수호 좋습니다. 황무결도 좋습니다. 이거는 리치 브라이언? 옛날에는 리치 치가라고 제가 좋아하는 중국계 인도네시아인 그 래퍼로 알고 있는데 이분 랩을 좋아합니다. 인스타에서 스케치고 이렇게 하체가 좀 튼실한 그림도 좋아해요. 이렇게 먹칠을 했음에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주름을 그릴 수 있죠. 포켓 브러쉬가 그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걸 포토샵에서 레벨 값을 조정하면 균등한 값을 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형태만 잡고 넘어갈 때도 있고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1분 단위의 크로키예요. 전부 다 좀 연습용이기 때문에 그림의 퀄리티는 전체적으로 높지 않고요. 취미 삼아, 연습 삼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 전부 다 연습용이에요. 나중에 손이 많이 풀리고 영상을, 그림을 퀄리티 있게 이런 것들은 스케치 없이 only 붓으로만 그렸어요. 그래서 선이 두껍죠. 근데 이게 그림을 복귀했을 때 초반에 그린 거라서 전체적으로 후에 그린 것보다 좀 아쉬운 장면이 많습니다. 이분은 급하게 어딜 뛰어가고 있어요. 옛날 스타일 그림이죠. 여러 그림들이 시구 그리는 그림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운동을 많이 하셨나 봐요. 힙업이 딱 돼 있고요. 이렇게 배구 선수들 그림은 이런 구도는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핀터레스트에 역동적 구도라고 검색하시면 딱 흔하게 나오는 선수 두 명입니다. 시타하고 있는 여성분, 이런 거는 이때는 붓으로, 또 다 노스케치로 그리고 있었는데, 이거는 와이프가 150색 색연필을 가지고 있어요. 제 건 아닌데 제가 색연필 색칠을 정말 오랜만에 해봐서 그래도 연습 삼아 다음에 색연필 그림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제 지인인 일러스트레이터 에치님 캐릭터인데 <laughs> 나중에 한번 제대로 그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황희찬 선수가 반다이크 선수를 제꼈을 때 그 사진을 보고 그린 건데, 얼굴은 전부 다 편한 대로 그렸어요. 레깅스 입은 여성. 이분도 하체가 튼튼하네요. <laughs> 와이프인데 이렇게 그렸다고 엄청 욕하더라고요. 아, 이거는 3월달 그림이네요. 참, 이것도 이때랑 지금이랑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3월 9일날 그림이네요. 뭔가 좀 러프하게 그리고 싶었어요. 이것도 그렇긴 해요. 이 표정이 저는 못생겼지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현재 프로필 사진의 강수호인데 입이 살짝 삐꾼데 그래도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걸 좌우 반전 이렇게 해보면 이게 안 맞아요. 안 맞는데 그냥 이 느낌이 좋아요. 현혜민 여성. 이게 화무결이라고 그냥 상상하면서 강수호랑 대결했을 때 자는 와이프인데 또 이렇게 그렸다고 욕먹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로 진짜로 초반에 연습용으로 그렇게 한 것들이고요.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틈틈이 40일간 그림을 그려보니까 재미도 있고, 처음이야 오랜만에 그려서 이상했지만은 <laughs> 재밌게 그렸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린 러프한 연습들이었고, 이 연습장 아직 못 썼습니다. <laughs> 너무 비싸. 너무 아까워. 그렇지만 다음 영상에는 이걸로 그린 그림도 한번 소개해보고, 그리고 저렇게 비싼 연습장뿐만이 아니라 가성비 12,000원대에 종이 재질은 좀 나빠도 400장 정도 되는, 450장이다. 450장 정도에 되는 두께의 연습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점점 나아지는 영상의 퀄리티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